안녕하십니까, 박종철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롯데 대 기아 광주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진욱이가 두 번째 등판을 했는데 오늘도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 오 실점을 하면서 패전 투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 회 말에 김진욱이가 던지는 걸 보니까 구속이 최고 구속이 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나오면서 아, 컨디션이 좋아 보였는데 이 회 말 올라오면서부터 제구가 안 되고 구속도 떨어지고 했습니다. 구속이 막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고 백사십일. 이게 정말 제가 이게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건 투수 코치가 어째 뭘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러면 제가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일시 현상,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계속 만약에 다음 등판에도 이렇게 계속 던질 거면, 던지는 모습이 보여지면 제가 볼 때는 김진욱이는 선발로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선발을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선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구속이 유지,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됩니다. 뭐 팔십구, 백구, 구십구 넘어가면 조금 구속이 떨어진다는 거는 이해는 하지만 초반에 이래 떨어진다는 거는 오늘 같은 경우는 저 제가 볼 때는 일 회, 일 회는 제가 보면서 아, 저 첫 등판보다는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회부터 이래 돼버리니까 아, 진짜 저도 솔직히 고민이 많습니다. 진짜 이거는 이런 거를 어떻게 이홍 코치가 빨리 이거를 캐치를 해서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래가 다음 등판에 또 김진욱이가 올라와가지고 이런 현상이 또 되풀이 된다면 아마 선발은 하기 힘들지 않을까, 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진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제가 볼 때는 감독 때문에 경기를 진 것 같습니다. 사 회 말에 투수 교체 타이밍은 참 좋았습니다. 사 회 말에 이 사 일 루에서 어, 삼 대 삼 동점이었지만 좀 저 투수 교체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거기서 기-, 박진영이를 올렸는지 제가 그 박진영이 올라오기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 김건국이나 김대우, 뭐 이인복 이런 선수들이 선발 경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롱으로 쓸 수 있다고 사 회 말에 올라왔으면 한 이, 삼 이닝은 던질 수 있는 그런 투수를 올려야 되는데 박진영이는 그런 투수가 아닙니다. 길게 던질 수 있는 투수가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근데 왜 거기서 박진영이를 올렸는지. 박진영이를 올렸으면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다 이러면 교체를 해줘야죠. 계속 박진영이를 끌고 가는 바람에 결국 거기서 박진영이가 올라와서 사실점을 했습니다. 뭐, 저, 저, 김진욱이가 조금 저 주자를 놔, 놔두고 내려갔기 때문에 자책점은 김진욱한테 넘어가겠지만 박진영이가 사 점, 사실점을 했습니다. 거기서 결국 삼 대 칠까지 벌어지면서 제가 볼 때는 거기서, 음, 좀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거기서. 아, 근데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투수 교체를 이상하게 하는 거 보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저기 어디고 구 회 말, 칠 회 말에, 칠 회 말에도 실점을 했는데 저는 오현택이를 올려가지고 뭐 오현택 올리는 거는 개, 뭐 상관이 없습니다. 뭐, 뭐 제가 저는 김건국이가 뭐 육 회, 오 회, 육 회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뭐 칠 회도 한 이닝 더 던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뭐 오현택을 올렸습니다. 오현택을 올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최원준하고 지금 그때 이 사 일 루에서 박찬호가 이 루로 도루를 했습니다. 그럼 도루가 성공이 됐으면 오현택이를 저는 오현택 저 계속 놔두는 게 뒤에 김선빈이 있기 때문에 그냥 최원준하고 승부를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박찬호가 이 루 도루가 성공을 했으면 이 사 일 루 아닙니까? 그러면 최원준이를 고의사구로 걸러내든지 거기서 최원준한테 승부를 하는 바람에 결국 일 실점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김선빈 타석 때 이인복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럴 것 같았으면 최원준이 있을 때 투수를 교체를 했었어야죠. 그때 교체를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김선빈까지 가든지. 이거는 이상하게 자기 앞뒤가 막 안 맞습니다. 앞뒤가. 이해를 하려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오현택이가 사이드고 당연히 사이드가 좌타자한테 좀 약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일루, 일루가 비어있으면 최원준이를 거르든지 고의사고 벤치에서 그 작전을 내든지, 그것도 아니고 이사 일에서 승부하다, 승부하다가 실점해버리고, 그리고 김선빈 우타자가 나오는데 교체해버리고, 이거는 앞뒤 말이 안 맞습니다. 뭐, 와, 나는 커문의 감독이 이거 뭐 작전 내는 거 보면 와, 제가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 그리고 아까 그 이거는 또 앞에 이야기인데 김진욱이가 흔들릴 때 이영훈 투수 코치가 올라가야죠. 지금 고졸 신인인데 올라가 좀 다독거려주고 그래 내려와야지. 올라간다고 투수 교체 되는 것도 아닌데 그거 계속 지켜봅니다. 지금 선수가 어, 고졸 뭐 고, 고등학교 때는 에이스라고 하지만 프로에 올라가지고 던지는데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투수 코치가 올라가서 좀 다독거려주고 이래 내려와야 되는데 위기 상황인데 가만히 놔둡니다. 투수 혼자서. 포수가, 포수만 올라가 이야기하고. 아, 정말 진짜 투수나 감, 아, 코치나 투수 코치나 감독이나 막, 아, 진짜 보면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나. 그리고 저기 팔 회 초에 팔 회 초에 저는 또 이해가 안 가는 게 저 추재현이가 저기 안타를 치고 나갔는데 팔 회에 안타를 치고 나갔는데 그 김재유로 교체를 했습니다. 김재유로 대주자로. 근데 뭐 추재현이가 다리 느린 선수도 아니고 근데 교체를 하더만 도루를 시킵니다. 그래서 넉점 차인데 그것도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저, 그 굳이 안치홍 타석에 이사지만 그러면 뭐 도루하다 죽으면 일 번부터 간다고 생각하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한 점 차나 이래 그럴 때 하는 거 아닙니까? 사 점 차인데 주자를 더 모아가지고 할 생각을 해야지 왜 거기서 도루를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 생각하고 제 생각하고 다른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저도 야구를 삼십 년 넘게 봤지만 롯데 야구를 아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는 일 점 차면 이해합니다. 일 점 차면 도로 해가지고 이 루 갖다 놓고 뭐 안타 치면 일 점 들어오니까 그것도 아닌데 사 대 팔에 넉 점 차인데 굳이 도루를 시키고 아 저는 허문회 감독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는지 정말 진짜 옆에 있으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물어보고 싶어. 아 정말 오늘도 진짜 아까 말씀하신 분위기도 좋았는데 롯데 쪽으로 운우, 운이 좀 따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삼 회 초에 삼 점 낼 때 터커 실책하고 뭐 이래가지고 좀 오지 않겠나, 롯데가 좀 유리하지 않겠나 이랬는데 민상혁 감독이 이런 작전을 내가지고 아 진짜 이 두 경기 연속 이런 식으로 감독 덕에 져버리니까 이제 또 사 승 육 패입니다. 사 승 육 패. 이제 공동 팔이면 꼴찌입니다. 꼴찌 공동 팔이면. 아, 참 진짜 딱 열 경기 했는데 아, 막 혈압이 올라가지고 제가 죽겠습니다. 혈압이 올라서. 이래가지고 무슨 경기를 한다고 감독이 아, 진짜 이야기할 거는 많은데, 아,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혈압이 올라, 올라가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아까 제가 중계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왜 자꾸만 롯데는 뭐 감독을, 허문회 감독을 떠나가 다른 감독들도 일 군에 있는 선수만 쓰려고 합니까? 왜? 지금 아까도 올랐지만 이인복 이런 선수들은 제가 볼 때는 다른 저거 누구 저 이인복하고 그 다음에 뭐 좀 안 좋은 선수 뭐 박진영이도 그렇고 안 좋으면 이 군 내려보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군에 있는 선수를 올려가지고 그 선, 뭐 박진영이 던지도 맞는데 그러면 이 군에, 이 군에 있는 선수를 올려가지고 뭐 맞으면 또 내려보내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군에서 투수나 타자들이 콜업 돼가지고 올라가 잘하면 발굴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왜 매번 쓰던 선수만 쓰고 거의 일 군 안 내, 이 군 안 내려갑니다. 일 군에 있으면 거의 한두 명 바뀔까 말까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엔트리 확정될 때 그때 올립니다. 그때. 아, 정말 진짜 이거는 아닙니다. 진짜 두산이나 키움 같은 경우는 잘하지 않습니까? 두산 봐보십시오. 뭐 에프에이로 어디 가도 다른 사람 뭐 누수 현상 일어나도 또 메꾸지 않습니까? 또 좀 대체 제, 제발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육성 다 하지 않습니까? 육성. 구단마다 육성반이 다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런 선수들 좀 이 군에서 하는 선수 올려가지고 기회를 줘야죠. 그 선수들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프로 뭐 오는 게 목표였겠지만 이 군에 있으려고 야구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일 군에서 성공해보려고 하는 선수들인데 그 선수들은 기회 줄 생각도 안 하고 매번 쓰던 선수만 쓰고, 그렇다고 쓰던 선수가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데도 계속 쓰고 이러니까 욕을 얻어먹는 겁니다, 이게. 아, 정말 진짜 답답합니다. 답답해. 하여튼 오늘은, 오늘도 결국 졌기 때문에 진짜 공동 팔 위입니다. 공동 팔 위. 사 승 육 패로. 아, 그리고 제가 매번, 매번 이야기하듯이 진짜 감독은, 차기 감독은 박정태 감독으로 구단에서는 꼭 기용을, 선임을 해 주십시오. 꼭. 박정태 감독이 하면 좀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윤학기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꼭 영구 결번 시켜 주십시오. 백완투 정말 상징적입니다. 상징적인 기록입니다. 백완투. 앞으로 나올 수도 없는 거고, 이전에도 나올 수 없는 거고, 유일하게 백안투 윤학길 선수 혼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영구, 영구 결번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박정태 감독을 선임하라 하니까 댓글에 올라왔습니다. 뭐 음주 폭행 맞습니다. 음주 폭행해가지고 할 말 없습니다. 솔직히 박-, 제가 그때 보자 이천십구 년도니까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좀 넘었는데 정말 화가 났습니다. 진짜 음주 폭행, 그 기사 폭행, 음주로, 음주하고 폭행해가지고 정말 그 잘못되는 겁니다. 진짜 정말 그거는 박정태 감독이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른 겁니다. 진짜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그렇지만 제가, 제가 뭐 박정태 감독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고, 그래도 자숙 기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박정태 감독이 근성이 있고 선수 때도 그랬기 때문에 조금 제가 이렇게 계속 이야기 박정태 감독을 저 이, 전 이군 감독을 감독으로 좀 해달라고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조금 제, 저하고 의견이 달라도 조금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거는. 하여튼 어찌됐든 오늘은, 오늘도 결국 감독 때문에 경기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결국 뭐 오 대 십으로 패했는데, 내일부터는 부산에서 삼성하고 경기가 있습니다. 내일은 일 선발 스트레일리가 올라오는데, 아, 내일은 좀 이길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내일은 제가 이, 저 중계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일은 회사를 출근을 해야 돼서 시간대가 맞지 않아서 뭐 경기 중계를 하지 않더라도 경기 분석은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면, 아까 제가 여-, 야구 저 중계하면서도 이야기했는데, 지금 제가 이거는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하고 생각이 다르신 분도 당연히 있습니다. 뭐 제, 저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그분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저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그걸 조금 댓글로 뭐 비하 발언식으로 좀 그런 식으로 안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저하고 생각이 다르시면 뭐 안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그분도 그냥 그분들도 그냥 개인 방송을 해서 자기 생각을 해가 자기 생각으로 방송을 하시면 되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경-, 정치 경제 이런 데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저 악성 댓글 다시 다 다는 사람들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 사람들 정말 저는 그런 악성 댓글 달고 하는 사람들은 강력한 법을 만들어서, 어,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그 사람들이 뭔 잘못이 있다고 그렇게 어, 악의적으로 올려가지고 그렇게 괴롭히는지. 지금 법이 강화가 안 돼서 자꾸만 국회에서 뭐 발의를 안 해서, 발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강화를 빨리 시켜야 됩니다. 엄청 강화를 시켜야지 이런 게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많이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법은 국회의원들이, 이건 야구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국회의원들이 그런 거는 빨리 법을 발의해가지고 통과시켜서 강력한 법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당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더 덜어주지 않겠습니까? 만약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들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악플로 몇 년씩 시달리면 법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 그렇게 왜 이제 일반 국민들이 그렇게 당하는데도 그런 법을 안 만드는지, 제발 좀 강력한 법을 만들어서, 뭐 저도 그렇지만 저보다 훨씬 괴로움을, 괴롭힘을 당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좀 저 국회의원들이 꼭 법을 만들어서 좀 그 사람들 좀 억울함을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음, 이야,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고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